실키 그 자체였다고 생각합니다. 시리즈로 나오지 않고 이렇게 단품으로 나와줘서 저는 훨씬 매력적으로 느꼈습니다. 자신 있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화장품을 또 하나 만났다고 생각합니다.
처음 바른 첫날부터 깜짝 놀랐어요. 정말 놀랄 만큼 피부가 쫙 당겼거든요. 아, 이게 리프팅인가 라는 생각을 했고요. 8번 정도를 펌핑해서 발라봤거든요. 근데 끈적임도 전혀 없이요. 피부에 쫙 흡수되었어요.
저는 화장품이 주는 소리를 피부로 느끼려고 굉장히 집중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체험한 결과 오, 대박이었습니다. 이렇게 예민하고 민감한 상태에서 사용해도 되나? 근데 웬걸? 회복력이 굉장히 빠른 거예요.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이때까지 써봤던 어떤 제품보다 최고 만족도가 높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정말 소량을 썼는데도 충분한 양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고요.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타임 리셋을 바르고 난 이후부터 펀치팩을 하지 않아도 윤기도 많이 나면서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타임 리셋을 쓰면서 피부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성형이 되는 그런 어떤 느낌이라서 정말 최고입니다.
팩처럼 얼굴에다 펴발랐어요. 그리고 저녁에 자고 났더니 굉장히 팩한 효과와 같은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팩하고 화장품을 한꺼번에 해결해 주기 때문에 진짜 대박이에요. 2017년도 아마 끝내줄걸요?
이 플라즈마하고 타임 리셋은 환상의 커플 파트너라고 할까요? 같이 사용해보니까 저한테 큰 변화가 왔어요. 남들이 저를 볼 때 얼굴이 작아졌다고 하고 굉장히 하얘졌다고 했습니다.
고객들이 저보고 보톡스 맞았냐고 난리도 아니에요. 제 이마에 주름이 3개나 있었고 웃을 때마다 볼에 주름이 너무 많았는데 그 잔주름이 하나도 없어졌고 이마에도 주름이 없어졌어요. 너무 놀랍지 않아요? 역시 타임 리셋이에요.
피부가 많이 건조하고 이렇게 기미가 있는 그런 피부예요. 이 타임 리셋을 한 일주 정도 썼을까? 어느 날 거울을 봤더니 미간 주름이 깊어지는 게 더 이상 진행되지 않는 거예요. 피부 저 밑에서부터 아주 서서히 차오르는 탄력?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하이리빙 사랑합니다.